하롱하롱 파랑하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5성의 한정 문캔서 아키타입 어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키타입어스, 타입문 시리즈에 있어 각 행성에 존재하는 최강종, 그들 앞에 타입이라는 단어가 붙게 되며 지구에서는 어떠한 이유로 타입 어스가 탄생하지 않아 근처의 달에서 타입문인 진조를 받아들이면서 그 데이터를 얻으려고 하였고, 그로 인해 탄생한 것이 타입 어스의 후보군을 아키타입 어스라고 부릅니다.
ねえ、反省した？
보유 스킬은 무지개의 마한 A, 적 전체에 스킬 봉인 한 턴을 부여 후 방어력을 최대 20% 3턴간 다운시키고 자신에게 최대 30%의 공격력 up을 3턴간 부여합니다. 본래 가지고 있을 최고 수준의 매료의 마한인 무지개 등급의 마한으로 그 턴 동안 적 전체에 강한 행동 제약을 건 뒤 자신의 공격력을 상승시킵니다.
好きありあり。
별의 숨결 C는 자신에게 MP를 최대 100% 증가, 보구 위력을 최대 20% 3턴간 상승시킵니다. 아려진종으로서의 기본 성능으로 용의 노심에 필적하는 체내 마력 생산과 성능 향상을 지녔다고 합니다. 여기서 아려진종에서 아려는 이문대에 있어 별의 내해에서 밖으로 나온 순정 요정을 부르는 아령과 같은 단어입니다.
いいわ、本気になってあげる。
터니 뱀프 EX는 아군 전체에 무적 1회 3턴 부여, 선 특성의 아군 전체에 최대 100%의 강화 해제 내성 한 턴을 부여하며 필드가 천년성 상태 시 자신 외에 아군 전체에 MP를 최대 30% 증가시킵니다. 어떠한 사건에 의해 나름대로의 인류애에 눈을 뜬 결과로 파티 전체에 다대한 은혜를 내리는 스킬입니다. 클래스 스킬은 대마력 A+로 자신의 약화 내성 21% 상승, 진지작성 EX로 자신의 아츠 성능을 12% 상승, 도구작성 A로 약화 부여 성공률 10% 상승, 단독행동 A로 크리 위력을 10% 상승, 원초의 하나 D로 천년성 필드 시 자신의 퀵, 아츠, 버스터 성능이 30% 상승합니다. 보구는 공상구현화, 마블 판타즘으로 천년성 상태를 3턴간 부여 후 적 전체에 강력한 혼돈 특공 공격을 하고 자신 외에 지금을 사는 인류 특성을 가진 아군 전체의 MP를 오버차지에 따라 최소 20% 증가시킵니다. 일시적으로 별에서 에너지 공급을 만전으로 한 뒤 초강력한 일격을 하는 보구로 2차 재림은 육탄전을 좋아하여 미사일 공격을, 왕족의 모습인 1, 3차 재림에서는 천년성에 있는 그녀의 시공 도약 공격 후 필드를 일정 시간 천년성으로 변화시키는 보구입니다. 정령의 고유 능력인 공상구현화로 이는 정령의 능력에 따라 그 규모가 달라지는데 그녀의 힘으로는 인간 마을 하나 정도 만들 수 있으며 이 능력으로 천년성, 브륜스터드를 만드는데 이 천년성을 재현할 수 있는 존재에게 브륜스터드라는 성이 붙게 된다고 합니다. 성능으로는 스킬로 MP 충전 100%라는 개념 예장의 제한을 무시할 수 있는 장점과 아군의 MP를 30%, 지금을 사는 인류가 있다면 기본적으로 50%의 MP를 충전시켜주기 때문에 서브 딜러로서 사용하기 상당히 좋은 서번트입니다. 더해서 혼돈 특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공 대상 한정으로 파밍 던전에서 안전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으며 이는 보구 레벨이 오를수록 강해지기에 메인 딜러 수준으로 사용하려면 보통 보구 3레벨이 추천됩니다. 또한 특수하게 재림 상태에 따라 속성이 변하는 서번트이며 1, 3차 재림에서 혼돈선, 2차 재림에서 중립선으로 바뀌는데 이는 보조로 쓸 수 있는 도망과 연관이 있기에 재림 상태에 따라 파티 조율이 필요, 천년성 상태에 따른 의존도가 높기에 보구를 쓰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추가로 천년성은 필드에 거는 효과이기에 강화 해제를 받아도 사라지지 않지만 서번트가 퇴장을 하면 같이 사라지는 특성을 가졌습니다. 단점이 아군에 대한 위력 보조가 1스킬의 방어력 다운뿐이며 보구 레벨이 낮은 상태에서 검은 성배가 없으면 만족스러운 보구 데미지를 느끼기 어려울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보구 레벨이 낮으면 MP 충전 보조가 가능한 서브 딜러 느낌이 강력합니다. 속성은 성, 혼돈, 선, 여성, 특별한 별, 비인간과 돼지 무효화이며 2차 재림에서만 혼돈 속성 대신 중립 속성으로 변합니다. 재림 재료는 캐스터와 버서커의 피스와 모뉴먼트를 사용, 스킬 강화 재료는 캐스터와 버서커의 휘석, 마석, 비석의 식맥영자, 몽환의 비닐가루, 원초의 산모, 황성의 조각을 사용. Append 스킬 재료는 두 종류의 휘석, 마석, 비석의 오로라강, 무지갯빛 실타래, 정령근, 진리의 알입니다. 인연예장은 문 마거리트로 천년성 상태일 때 아군 전체의 보구 위력을 25% 상승시킵니다. 타입문 세계관에 있어 행성에는 Ultimate One이라고 하는 최강종이자 별의 대변인이 존재하는데 어떠한 이유로 지구에는 Ultimate One, 즉 타입 어스가 만들어지지 않게 됩니다. 그 상황에서 지구에 인간이라는 존재가 생겨나게 되면서 지구의 의지인 억지력 가이아가 미래에 대한 불안을 품게 되었고 타입문인 붉은 달의 브룬스터드가 접촉, 붉은 달 자신을 모델로 삼은 인간을 억누르기 위한 정령 진조를 만들게 됩니다.
허나 가이아는 붉은 달을 지구에 두고 싶어 하지 않았고, 붉은 달은 어느 시점에서 멸망한 달의 문명이자 브룬스터드의 나라가 망하면서 지구에서 살기를 원하여 자신의 새 몸을 준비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달에 있는 자신은 거부당해도 지구에서 만들어진 진조라면 억지력에서 배제되지 않기에 진조들을 생산, 흡혈 충동을 심은 뒤 자신의 몸에 적합한 진조가 만들어지면 몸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만든 것이 알트루즈 브룬스터드였지만 강하더라도 불안정하였기에 실패, 다음 상대로 알퀘이드 브룬스터드가 정해지게 됩니다. 이 알퀘이드는 타입문의 또 다른 작품인 월희의 주인공이며 붉은 달의 심층의식이 깨어난 그녀의 진정한 형태를 타입 어스가 될 후보군 아키타입 어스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기서 후보군인 이유는 타입 어스는 지구의 하나뿐인 최강종을 뜻하며 그녀와 동급인 존재 알트루즈 브룬스터드가 있기에 아직 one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페그오에서는 1차 재림은 진조의 공주로 월희의 이야기가 되는 사건이 없었을 경우 알퀘이드가 도달하는 미래이며, 2차 재림은 월희의 알퀘이드 루트 3년 뒤의 알퀘이드, 3차 재림은 로아에게 타락하지 않게 된 이프의 모습이라고 하며, 이때 등장하는 검은 붉은 달의 브룬스터드가 사용하는 마검 리얼 오브 더 월드로 추정되고 있답니다. 추가로 문캔서로 등장하는 이유는 불명이지만 추측으로는 달과 관계가 깊은 캐릭터이기 때문과 문캔서라는 클래스를 만든 비비가 등장한 페이트 엑스트라 시리즈에서 잠깐 등장한 적이 있기 때문이라는 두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私は怪我をしました。大きな怪我です。いつまた走れるようになるのか、不安に押しつぶされそうになった時もありました。マスターの期待に応えることができず、もう走るのをやめようかと考えたこともありました。確か宮廷魔法使いの電剣だっけ？今どういう状況なの？もしかしてあれと戦うつもり？勝てないと思うよ。ねえ電剣、これってダンジョン攻略に必要なことなの？説明はいい。必要なことなの？あれ？こんな時間にどうしたの？ご主人様。私は見ての通り、洗濯をしに。洗濯しに来たのに、なんでその格好なのって？実は今、この衣装以外全部洗っちゃってて、下着も全部入れちゃったから、他に着るものなくってさ。たとえ遠く離れても、あなたが今も月の光を忘れぬように。おてんばで悪かったわね。